Hello, 안녕하세요. 우야노입니다. 저는 지금 디지비 대구은행 파크에 와 있는데요. 이번 영상에서는 대구 팬들을 만나서 두 가지 선택지 중에 더 선호하는 것을 고르는 밸런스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부터 밸런스 게임 질문을 드리겠습니다. 대구 K리그 우승 대 대구 AFC 챔피언스리그 우승.
대구 K리그 우승. 일단 국내에서라도 일 등 해봐야 이제 다른 구단한테 할 말이 생기는 거니까.
챔스 우승이요. AFC 우승이 일단 K리그 내에서 몇 팀 안 해봤기 때문에 그게 더 희소성이 높다라고.
K리그 우승이요.
K리그 우승으로 뭐 물론 AFC 챔피언스리그도 정말 중요하고 상금도 많고 좋은 그 대회이긴 하지만 울산과 전북을 상대로 꺾고 우승을 한다는 거는 어, 너무나 감격스러운 일일 것 같기 때문에
조현우 대구 복귀 대 정승원 대구 복귀.
조, 조현우, 조현우. 무조건 조현우고요. 정승원은 물론 실력 좋지만 대구 팬들과의 그런 관계가 좀 안 좋게 떠났기 때문에
조현우요.
조현우.
정승원이라는 선수는 없어요.
없어요. 조현우요.
조현우 대구 복귀요. 뭐 조현우도 솔직히 이적 당시에 좋게 가진 않았지만 그래도 정승원보다는 낫지 않나 싶어서.
홍명보 감독 대구 부임 대 김기동 감독 대구 부임.
김기동 감독 한번 와주셨으면 좋겠어요. 좋은 감독이라고 생각을 해가지고.
김기동. 김기동.
김기동 감독, 물론 홍명보 감독도 오시면 되게 좋겠지만 김기동 감독이 좀 낫지 않을까.
김기동 감독이 더 좋은 것 같아요. 홍명보 감독 아직 더 보여줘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
세징야 울산 이적 대 세징야 전북 이적.
울산 이적. 아, 전북은 싫어요, 그냥. 네.
전북 가는 게 좋지 않나 싶어요.
전북 이적이 나을 것 같아요. 뭔가 전북이라고 하면은 그래도 최강팀 가는구나라는 이미지가 아직 더 강하다 보니까 울산보다는 상대적으로
울산 이적 선택하겠습니다. 너무 저, 전혀 상상하기가 싫, 싫, 싫은데 울산이 낫지 않을까 싶어요. 왜냐하면 가깝기도 하고 좀 자주 볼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.
세징야가 떠난다는 가정하에 손흥민 대구 이적 대 세징야 토트넘 이적.
손흥민 대구 이적이 차라리 나은 것 같아요. 소위 말하는 슈퍼스타가 오는 거니까.
아우, 저는 세징야 토트넘 이적이요. 세징야가 한번 토트넘 가서 열심히 하면은 저희 대구 팬으로서는 기분 좋을 것 같아서요.
손흥민 대구 이적.
당연히 손흥민 대구 이적입니다. 세징야가 토트넘 간다는 것도 중요하긴 하지만 대구 에프씨에 손흥민이 온다는데.
대구 레전드 세징야도 손흥민 앞에선 어쩔 수 없는 건가요?
<laughs> 그렇죠. 미안해 세징야. 세징야 미안해.
네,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컨텐츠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, 좋아요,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